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노후 자산관리, 특히 은행 예금 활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 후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젊을 때는 주식도 해보고 부동산도 해봤는데 나이 들어서는 그냥 은행 예금이 제일 편해. 괜히 위험한 거 했다가 손해보면 큰일 나잖아. 맞습니다. 예금은 원금이 보장되고 마음이 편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편안함이 오히려 손해를 부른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육십팔 세 어씨의 사례를 볼까요? 퇴직 후 일억 원을 은행에 정기예금으로 넣었습니다. 금리는 연 일 점 팔 퍼센트. 세금을 떼고 나니 연간 백오십만 원 정도 이자가 들어왔습니다. 삼 년 동안 총 사백오십만 원을 벌었죠. 겉으로 보면 안전하고 괜찮아 보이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있습니다. 어씨는 고령자 전용 혜택을 몰랐습니다. 만약 세금 우대 상품이나 비과세 상품을 활용했다면 똑같이 일억 원을 넣어도 삼 년 동안 칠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까지 벌 수 있었어요. 결국 삼백만 원 이상을 손해본 겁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간단합니다. 은행은 먼저 알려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은행 직원도 실적이 걸려 있거든요. 수익이 적은 상품, 특히 세금 혜택 상품은 잘 권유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묻는 사람만 혜택을 보고 가만히 있는 사람은 손해를 보는 구조가 만들어진 겁니다. 오늘부터 제가 여러분께 이 구조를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은행 예금 그냥 넣지 말고 똑똑하게 굴리면 노후가 훨씬 편안해진다. 이게 오늘 시리즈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어씨 이야기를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씨는 삼십 년 넘게 직장 생활을 하고 퇴직했습니다. 퇴직금과 모아둔 돈 중 일부 일억 원을 은행에 넣었죠. 나는 주식 같은 건 몰라. 그냥 은행이 제일 안전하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은행 직원은 요즘 금리가 일 점 팔 퍼센트예요. 정기예금 하시면 안정적으로 이자가 들어옵니다. 라고 했습니다. 어씨는 고민 없이 바로 가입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은행은 어씨가 육십팔 세라는 사실을 알고도 고령자 전용 우대 예금을 소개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상품은 은행에 남는 게 별로 없기 때문이죠. 결과적으로 어씨는 삼 년 동안 세후 사백오십만 원을 벌었지만 실제로는 최소 칠백만 원 이상 벌 수 있는 기회를 놓쳤습니다. 이 차이가 바로 정보를 아느냐 모르느냐의 차이입니다. 이게 작은 돈 같아 보여도 노후에는 굉장히 큽니다. 한 달 생활비 백오십만 원 쓰는 분이라면 삼백만 원이면 두 달 생활비가 나옵니다. 두 달 동안 공짜로 살 수 있는 돈을 그냥 버린 겁니다.
여러분, 지금 제 얘기를 들으시면서 이런 생각 드실 겁니다. 나도 혹시 그렇게 손해보고 있는 건 아닐까? 정답은 네, 많은 분들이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금융은 모르면 손해, 아는 사람만 이익이 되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시리즈에서 계속 강조할 겁니다. 가만히 있으면 은행이 알아서 챙겨주지 않는다. 내가 물어야 하고 내가 비교해야 한다. 이쯤 되면 이런 질문이 나옵니다. 아니, 은행이 왜 이런 걸 안 알려줘? 나이 많은 사람한테 더 챙겨줘야 하는 거 아니야? 좋은 질문입니다. 은행 직원도 사람이고 규정상 불법은 아닙니다. 하지만 구조가 그렇습니다. 은행 직원들은 매달 실적을 채워야 합니다. 신규 가입 고객을 유치해야 하고 수익성 높은 상품을 팔아야 합니다. 그런데 세금 우대 상품이나 비과세 상품은 은행 입장에서 이익이 거의 안 남습니다. 그러다 보니 창구 직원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냥 일반 정기예금 하시면 돼요. 요즘 금리 이 정도예요. 끝. 반대로 고객이 먼저 묻습니다. 저 고령자 전용 혜택 있어요? 그러면 직원은 마지못해 알려줍니다. 즉, 묻는 사람만 챙겨주고 안 묻는 사람은 손해보는 구조가 된 거죠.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교훈 하나 드리겠습니다. 은행에서 상담받을 때는 혜택 다 적용됐나요? 꼭 물어보셔야 합니다. 특히 고령자 세금 우대나 비과세 예금 가능한가요? 이 질문을 하셔야 합니다. 안 물어보면 그냥 일반 예금으로 넘어가 버립니다. 그러면 평생 모은 돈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게 되죠. 여러분, 예금 금리를 볼 때 우리가 자주 놓치는 게 있습니다. 바로 달리 비에스 복리, 세전 비에스 세후입니다. 은행 광고를 보면 이렇게 써있죠. 최대 연 삼 퍼센트 금리 제공. 근데 자세히 보면 달리 기준입니다. 달리는 매년 똑같은 금리로 계산하는 방식이고 복리는 이자가 붙은 원금에도 다시 이자가 붙는 방식입니다. 노후에는 시간이 길기 때문에 복리냐 달리냐 차이가 꽤 큽니다. 또 하나, 세전 금리와 세후 금리를 꼭 구분해야 합니다. 은행은 보통 세전 금리를 강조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손에 쥐는 건 세후 금리죠. 세금을 떼고 남는 금리. 예를 들어 연 삼 퍼센트 예금이라고 해도 세금 십오 점 사 퍼센트 떼면 실제로는 이 점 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이 차이가 크진 않아 보여도 원금이 크면 크죠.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 예금 금리는 반드시 세후 복리 기준으로 계산해 봐야 한다. 여러분, 예금 수익을 갉아먹는 가장 큰 적은 바로 세금입니다. 예금이자는 무조건 이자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가 붙습니다. 예를 들어 일억 원을 연 삼 퍼센트 금리로 넣으면 세전 이자는 삼백만 원, 세금을 떼면 이백오십사만 원만 받습니다. 한 해에 사십육만 원이 그냥 세금으로 나가는 거예요. 십 년이면 사백육십만 원입니다.
이십 년이면 구백이십만 원입니다. 그런데 시니어분들은 사실 이런 세금을 줄일 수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바로 세금 우대 종합저축과 비과세 종합저축입니다. 이 두 가지를 잘 활용하면 세금을 거의 안 내거나 아예 안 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은행이 먼저 안 알려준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다음 편에서 이 두 가지를 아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이야기의 핵심 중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세금 우대 종합저축과 비과세 종합저축 제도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죠? 예금이자에는 무조건 세금이 붙습니다. 세금은 십오 점 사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시니어분들에게는 나라에서 특별히 혜택을 줍니다. 나이 드신 분들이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세금을 깎아드리겠다. 이런 취지예요. 첫 번째가 세금 우대 종합저축입니다. 대상 만 육십오 세 이상, 장애인, 기초생활수급자 등. 혜택 이자 소득세가 십오 점 사 퍼센트에서 구 점 오 퍼센트로 낮아집니다. 한도 보통 삼천만 원까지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일억 원 중 삼천만 원을 세금 우대 저축으로 넣으면 세금이 절반 가까이 줄어듭니다. 똑같은 예금을 하면서도 수익은 올라가죠. 두 번째가 비과세종합저축입니다. 대상 천구백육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출생자 즉 만 육십이 세 이상 대부분 가능. 혜택 이자 소득세 영 퍼센트. 세금을 아예 안 냅니다. 한도 오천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즉 지금 육십오 세 이상이신 분들은 오천만 원까지는 아예 세금을 안 내고 예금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이거 엄청난 혜택 아닙니까? 세금을 안 내면 그냥 이자가 통째로 내 수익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은행이 먼저 잘 안 알려준다는 겁니다. 실제로 제가 아는 칠십 대 어르신은 수십 년 동안 은행에 예금을 해왔는데 단 한 번도 비과세 상품을 안내받지 못했습니다. 본인이 뉴스 보고 직접 찾아가서 물어봤더니 그제야 직원이 아, 고객님도 대상이시네요 하고 가입을 해줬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강조합니다. 은행 가시면 꼭 물어보세요. 저 세금 우대 저축, 비과세 저축 대상인가요? 지금 제 돈에 적용할 수 있나요? 이 질문 한마디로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예금을 조금 더 똑똑하게 굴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걸 저는 사다리 전략이라고 부릅니다. 영어로는 laddering strategy라고 해요. 보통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십니다.
일억 원 있는데 그냥 일 년짜리 정기예금으로 넣어야지. 이러면 어떻게 되죠? 갑자기 돈이 필요할 때 중도해지를 해야 합니다. 그럼 이자는 거의 못 받습니다. 손해죠. 그래서 방법은 기간을 나눠서 예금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세 개월 예금 이천만 원, 여섯 개월 예금 이천만 원, 일 년 예금 삼천만 원, 이 년 예금 삼천만 원. 이렇게 나눠서 맡겨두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급히 돈이 필요할 때는 짧은 만기 예금만 찾았으면 됩니다. 장기 예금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금리를 지킬 수 있습니다. 즉, 돈의 유동성 수익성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거죠. 또 하나, 은행도 여러 군데 나눠서 맡기셔야 합니다. 시중은행 금리가 낮으면 지방은행이나 저축은행, 인터넷은행 금리를 확인하세요. 특히 인터넷은행은 모바일 전용 상품으로 금리가 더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아휴, 나 인터넷은 잘 모르는데 하실 수 있죠. 그럴 때는 자녀에게 한 번만 배우세요. 처음 한 번만 도와달라고 하시면 그 뒤로는 혼자서도 금방 하실 수 있습니다. 한 번 배우는 수고로 매년 수익이 몇백만 원 늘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금리가 일 퍼센트만 달라도 일억 원 기준으로는 연간 백만 원 차이가 납니다. 이 차이가 바로 노후의 여유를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다음으로 중요한 건 어느 은행을 고를 것인가입니다. 보통 시중은행에만 넣으시죠? 국민, 신한, 우리, 하나 이런 은행이요. 물론 안전합니다. 하지만 금리가 제일 낮습니다. 반대로 지방은행이나 저축은행은 금리가 조금 더 높습니다. 예를 들어 시중은행이 연 이 퍼센트일 때 저축은행은 삼 퍼센트 이상 주기도 합니다. 이 차이는 상당합니다. 그럼 저축은행에 다 넣어야 하나요? 아닙니다. 저축은행은 예금자 보호가 일 인당 오천만 원까지만 적용됩니다. 즉, 저축은행에 일억 원을 넣으면 은행이 망했을 때 오천만 원만 보장받습니다. 위험하죠. 그래서 방법은 간단합니다. 시중은행, 지방은행, 저축은행, 인터넷은행을 골고루 나눠서 예금하세요. 예를 들어 시중은행 삼천만 원, 지방은행 이천만 원, 저축은행 이천만 원, 인터넷은행 삼천만 원. 이렇게 나눠두면 금리도 챙기고 안전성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은행은 한 곳에만 두는 게 아닙니다. 나눠서 두는 게 진짜 안전하고 똑똑한 방법입니다. 여러분, 요즘 세상은 디지털 금융시대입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스마트폰 잘 못해. 그냥 창구 가서 처리할래. 그런데 문제는 창구 금리는 낮습니다.
은행 앱이나 인터넷 전용 상품은 금리가 훨씬 높습니다. 예를 들어 창구에서는 연 이 퍼센트 예금인데 같은 은행 앱에서는 연 이 점 칠 퍼센트 주기도 합니다. 단순히 앱으로 가입했느냐 창구에서 했느냐 차이만으로 영 점 칠 퍼센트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일억 원 기준으로 연간 칠십만 원 차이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는 디지털 금융을 배우셔야 합니다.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지지만 자녀에게 한 번만 배우면 생각보다 쉽습니다. 앱에서 버튼 몇 번 누르면 끝입니다. 제가 실제로 강의에서 어르신들께 앱 가입 시연을 해드리면 다들 깜짝 놀라십니다. 이게 이렇게 쉬운 거였어? 하시면서요. 여러분, 노후에 매년 백만 원씩 더 버는 방법이 있다면 배우시겠습니까? 바로 이겁니다. 앱 전용 예금 상품 활용하기. 마지막으로 오늘 시리즈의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예금은 안전합니다. 하지만 예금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물가가 계속 오르기 때문입니다. 지금 물가 상승률이 연 삼 퍼센트라고 합시다. 예금 금리가 연 삼 퍼센트라도 세금 떼고 나면 이 점 오 퍼센트 정도죠. 즉, 실질 수익률은 영 퍼센트입니다. 돈은 늘지 않고 물가는 올라갑니다. 이게 바로 가난해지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노후 자산운용은 이렇게 가야 합니다. 안전자산은행 예금, 채권, 연금, 수익 자산 일부 주식형 펀드, 리츠, 부동산 소액 투자, 생활비 자산 언제든 찾을 수 있는 단기 예금, 즉 안전 수익 생활비 이 세 가지 균형을 잡아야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예금 전략은 그 중에서 안전 생활비 부분을 담당합니다. 여기에 소액이라도 수익 자산을 곁들이면 노후가 훨씬 든든해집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가만히 있으면 손해, 묻고 비교하면 이익입니다. 은행은 먼저 안 알려줍니다. 내가 물어야 하고 내가 찾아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십 편 시리즈 잘 들으셨나요? 정리하면 이겁니다. 은행은 먼저 좋은 상품 안 알려준다. 시니어 전용 세금 혜택이 있다. 예금은 나눠서 해야 안전하다. 앱으로 가입하면 금리가 더 높다. 예금만으로는 부족하니 자산을 균형 있게 가져가라. 여러분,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셔도 앞으로 수천만 원을 지킬 수 있습니다. 노후는 길고 돈은 한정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는 만큼 편안해집니다. 여러분, 가만히 있지 말고 꼭 행동해 보세요. 은행 가셔서 그리고 자녀에게 물어보셔서 한 번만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조금 더 든든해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